안녕하세요. 온누리 블루베리입니다. 월요일 지금 퇴근하고 왔네요. 블루베리들이 잘 익어갑니다. 여기도 잘 익어가죠. 여기도 잘 익어가고 다 잘 익어가고 있습니다. 다 돈인데. <laughs> 자, 다 잘 익어갑니다. 이쪽 줄에 이제 어린 나무들이 한 2년만 더 자라면 요 나무처럼 성목이 될 겁니다. 그때 되면 어마어마하겠죠. 한번 볼까요? 어린 나무에서도 잘 익어갑니다. 상품, 상품. 옆에는 챈들러가 있네요. <laughs> 이 나무들이 빨리 자라야 될 건데. 예, 퇴근하고 오늘 저녁에 좀 수확하려 했는데 수확은 좀 그렇고 이제 물을 좀 줘야겠습니다. 물 좀 주고. 내일 아침도 좀 그렇고 내일 모레부터 좀 수확을 해야겠습니다. 이상 온누리 블루베리입니다.